종근당고촌재단이 올해로 50번째 2023년 장학증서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선발 장학생 400여 명은 졸업할 때까지 장학금 또는 무상기숙사를 지원받는데요. 이 중 지방 출신 대학생 230여 명은 종근당고촌학사에 입주해 무상으로 주거 혜택을 받습니다. 무상기숙사 지원은 청년들이 겪는 실질적인 어려움을 해결해보자는 취지에서 이장한 회장의 제안으로 마련된 건데요. 종근당고촌재단 김두현 이사장은 지난 50년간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학업을 포기하는 인재들이 없어야 한다는 신념으로 평생 육영사업에 헌신하신 고 고촌 이종근 회장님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왔다며 앞으로 다양한 장학사업을 통해 많은 청년들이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머지 장학생 170여 명은 12억 원 규모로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로 지원받게 되는데요. 장학생으로 선발된 김민정 씨는 50년 역사와 전통을 가진 재단의 장학생이 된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며 앞으로 학업에만 열심히 정진해 재단을 통해 배우게 된 나눔 정신을 우리 사회에 돌려줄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장한 회장은 선친 이종근 회장의 나눔 정신과 인재중심 경영 철학을 되새겨 차세대 인재 양성을 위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아이기업뉴스 최신영입니다.